현재 D램 업계에서 가장 뜨거운 테마는 단연 HBM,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에이치비엠은 뭐고 과연 이 에이치비엠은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이 얘기를 하려면 반드시 인공지능 그리고 지피유의 얘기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앞으로 미래 산업을 사실상 지배할 수밖에 없는 기술이 바로 인공지능인 만큼 잠깐 떴다가 사그라드는 주식시장의 다른 테마들과는 다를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런 인공지능 기술에서 하드웨어적으로 가장 중요한 분야는 과연 어떤 것일까요? 당연히 연산을 직접 처리하는 지피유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엔비디아 주가가 끊길 줄을 모르고 계속 오르는 것일 테고요. 하지만 지피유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메모리 반도체, 그 중에서도 D램입니다. 인공지능이 D램 시장에 가져오는 변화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먼저 왜 인공지능과 관련해서는 씨피유가 아닌 지피유가 주목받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씨피유와 지피유를 아주 단순하게 비교하자면 씨피유는 복잡한 계산을 잘하지만 한 번에 계산을 많이 하지는 못하는 두뇌고, 지피유는 복잡한 계산 능력은 씨피유보다 떨어지지만 아주 간단한 계산을 정말 엄청 많이 동시에 할 수 있는 두뇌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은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학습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씨피유보다는 지피유가 더 유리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씨피유가 필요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지피유는 단독으로 기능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씨피유의 제어를 받아야 하고, 그러니까 지피유는 씨피유와 끊임없이 데이터를 주고받아야 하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간단한 계산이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각 계산마다 결과값이 나오고 지피유의 특성을 살피면 그 결과값의 개수가 굉장히 많이 도출될 수밖에 없어요. 한마디로 지피유가 내뿜는 데이터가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이 데이터들을 씨피유와 주고받을 때 사용되는 것이 바로 D램입니다. 그리고 지피유가 보내는 데이터의 양을 D램이 감당하지 못하면서 문제가 생깁니다. 이를 데이터 병목현상이라고 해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이 내놓은 이 문제에 대한 해답, 그것이 바로 HBM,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에이치비엠은 데이터 처리 속도를 조금 희생하더라도 도로를 엄청나게 넓혀서 병목현상을 해결할 수 있는 메모리라고 보면 됩니다. 에이치비엠은 D램 속도 경쟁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기존까지 D램 속도 경쟁의 양상이 자동차의 속도, 그러니까 데이터 처리 속도 자체를 빠르게 하는 방식이었다면 에이치비엠은 일 차선을 십이 차선으로 확장해 한 번에 받아들일 수 있는 데이터의 양을 늘려서 궁극적으로 지피유가 필요한 만큼 빠르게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도록 바꾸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HBM 기술 개발은 최근 엔비디아, 에이엠디 등 지피유를 만드는 회사들이 계속해서 삼성과 SK하이닉스의 HBM 러브콜을 보내면서 빛을 보고 있습니다. 전세계 D램 시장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마이크론의 삼 파전이지만 마이크론은 HBM 경쟁에서는 완전히 뒤처져 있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전세계 HBM의 약 구십 퍼센트를 공급하면서 양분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앞으로 계속될 이 HBM 전쟁에서 두 회사 가운데 승자는 누가 될까요? 일단 앞서 나가고 있는 것은 SK하이닉스입니다. SK하이닉스는 HBM이라는 제품 자체를 이천십삼 년에 세계 최초로 만들어낸 기업입니다. 최근 사 세대 HBM 역시 SK하이닉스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해냈고 양산 역시 세계 최초로 시작했죠. 점유율 측면에서는 양측의 주장이 엇갈리고 있지만 외부 조사기관은 SK하이닉스의 손을 들어주고 있어요. 심지어 트렌드포스는 미래에 이 격차가 오십삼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로 더 확대될 것으로 봤죠. 하지만 삼성전자도 당연히 가만히 당하고 있지만은 않을 겁니다. 삼성전자도 최근 사 세대 HBM과 패키징의 최종 품질 승인을 완료했거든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HBM 경쟁은 앞으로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HBM은 인공지능, 그리고 인공지능과 관련된 빅데이터, 자율주행 등 모든 미래 기술에 반드시 필요한 메모리 반도체예요. 결국 이 시장을 누가 선점하느냐가 향후 반도체 시장의 패권을 좌우할 수 있겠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HBM 시장에서 서로 경쟁을 통해 기술 발전 수준을 끌어올리고 우리나라의 메모리 반도체 신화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